신나게 춤추고 스트레스도 풀면서 살도 뺄 수 있다는 우리 동네 이웃을 소개합니다.
이제 곧 휴가철인데 좋은 다이어트 방법 없을까요?
다이어트요? 진짜 쉽고 재밌는 거 있다니까요.
에이, 쉽고 재밌는 게 어딨어요.
있다니까요.
궁금하면 따라오시던가요? <laughs> 가자.
가봅시다. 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
에너지가 대단한데요. 흥겨운 음악에 맞춰 쉴 새 없이 춤이 이어집니다. 이렇게 춤추면 진짜 살이 쭉쭉 빠질 것 같은데요.
어머님 몇 킬로 빠졌어요?
네, 육 킬로 빠졌어요.
몇 킬로?
육 킬로.
육 킬로.
뒤쪽의 어머님들도 열심히 따라 하시는데요.
운동하니까요, 스트레스도 확 풀리고 허리 아픈 것도 낫고 무릎 아픈 것도 낫고요. 모두 모두 쉽게 잘할 수 있으니까 다 할 수 있어요.
점점 열기가 고조되고 다 함께 어울려 온몸을 흔들고 저절로 신이 납니다. 어, 근데 춤이 끝나나 싶으니까 갑자기 요가 매트를 펼치는데요.
어, 나이가 좀 많은 거잖아요. 그리고 요즘은 근력이 없으면 땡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근력 위주 다이어트 댄스 수업을 하는 겁니다. 산소 운동을 삼십 분 했으면 항상 유산소 운동 삼십 분을 꼭 해주셔야지 우리 몸에 무리가 없는 거예요.
그야말로 수강생 맞춤형 다이어트 댄스네요.
자, 앞으로도 계속 재미나게 또 합시다.
대체 여기가 어딘가요?
여기는 이천동
스무 명의 주민이 일주일에 두 번씩 운동하고 있는데요. 이천이십삼 년 대구시 주민자치프로그램 경연대회에서 우수상을 차지한 실력파 댄스팀입니다. 가끔씩 이렇게 각자 정성껏 준비해온 음식으로 더 정이 깊어간다고 합니다.
맛있는 음식도 먹고요. 이웃들과 이렇게 정도 나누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 시어머님이에요. <laughs> 저희 어머님도 같이 운동을 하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신나게 할 수 있습니다.
우리 며느리하고 같이 하니까 즐거워요. <laughs>
이천동에는 다이어트 댄스 외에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. 멀리 가지 않고 동네에서 재미있는 운동으로 하루하루 신나는 다이어트 댄스반 회원들. 앞으로도 이웃과 정을 나누며 건강과 행복을 키워가세요.